안녕하세요. 왜 그런지 궁금한 것을 알려드리는 와카데미, 와카데미입니다. 앞으로 재무제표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업로드할 건데요. 본격적인 재무제표 기초의 영상에 앞서 INTRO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재무제표는 기업이 돈을 얼마나 또 어떻게 벌고 있는지 알려주는 보고서인데요. 주식 광풍인 요즘 재무제표를 알지 못하셔서 보지 않고 주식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기본적인 재무제표를 쉽게 알려드리면 좋겠다 생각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시대 흐름으로 기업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워렌 버핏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가치투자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가치투자 하시기 위해서는 기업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기업이 돈을 어떻게 버는지 모르면 기업의 가치를 알지 못하겠죠? 그래서 재무제표 분석이 필요합니다. 사실 재무제표가 어렵지는 않은데 어렵다고 느껴지는 건 용어 때문인데요. 우리가 안 쓰는 용어, 그리고 한자어를 많이 써서 어렵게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막상 보면 별게 아니기 때문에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쉽게 반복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공부한다는 생각보다는 이야기 보고 듣는다는 생각으로 영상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의 제목은 재무제표 기초이기 때문에 기초가 아니면 과감하게 후려치겠습니다. 재무제표 기초 영상의 목표는 재무제표가 별거 없다는 걸 아시는 거, 그리고 간단한 기업 분석 정도는 직접 하실 수 있게 하는 거고요. 영상은 오에서 칠 분 짧게 만들 거니 부담 없이 봐주시면 됩니다. 재무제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재무제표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그리고 앞에 네 개를 부가 설명하는 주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유는 기업을 다각도에서 보기 위해서인데요. 친구가 여러분에게 돈이 얼마나 있냐 물어봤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말하겠죠. 나는 전세금이 삼억 있어. 그런데 이 중에 대출은 이억이고 내 돈은 일억밖에 없어. 라고만 하고 끝낼 수는 없겠죠. 내 수익도 이야기해야 되잖아요. 내가 한 달에 월급을 삼백을 받고 있어. 그런데 이것저것 떼고 나면 백만 원밖에 안 남아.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이야기를 해야겠죠. 카드값 빠지고 나면 내 손에 떨어지는 돈이 얼마 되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회사도 똑같습니다. 오히려 개인보다 더 복잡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항목을 나눠서 회사가 돈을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누는 겁니다. 자산이 얼마고 빚이 얼마를 나타내는 게 재무상태표, 그리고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나타내는 게 손익계산서, 나오고 들어가는 현금이 얼마인지 알려주는 게 현금 흐름표입니다. 자본 변동표는 말 그대로 자본, 순자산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주석은 앞서 말씀드린 네 개를 부가 설명해 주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뒤에 가면 천천히 차근차근하게 설명 다시 해드릴게요.
앞으로 우리는 법인의 재산, 즉 주식회사의 재산을 바라볼 겁니다. 주식회사가 돈이 얼마나 있고 돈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물어볼 거예요. 그걸 통해서 재무제표를 이해하는 방식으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코스피나 코스닥 상장기업은 재무제표를 표준에 맞춰서 다트란 사이트에 올려야 되는데요. 사이트에 올리는 이유는 기업의 재무사정을 공개하는 겁니다. 그 재무사정 공개하는 이유는 투자자들을 위해서인데요. 투자자들이 기업을 투자할 때 기업의 사정을 제대로 알아보고 투자하라는 의미입니다. 투자자들이 그거 보고 투자할 수 있게 디테일하게 올려놔야 하고요. 우리는 그걸 보고 투자하는 겁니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이피에스니, 피이알이니, 에비타니 이런 것들은 다 재무제표에서 나온 수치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재무제표에 나온 숫자를 사칙연산으로 다 계산하는 거니까요. 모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혹시나 관심 가지고 계시는 기업이 있으시면 다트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사업 보고서를 보시면 웬만한 블로그보다 사업에 대한 설명이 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관심 있는 회사 있으시면 다트 사이트 가셔서 한번 열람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어, 시간이 된다면 다트란 사이트에 찾아가서 어떻게 열람을 하는지 그런 영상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무제표의 기초 INTRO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본격적으로 재무제표의 기초 첫 시간 주식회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